코끝에다 하면 이걸 진짜 진주알 코끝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정말 꿀템이거든요. 이거는 정말 죽을 때까지 쓰지 않을까 <laughs> 싶은 그런 파운데이션인데, 요거는 사실 그 블랙핑크 지수님이 썼더라고요. 우리도 한번 립스틱 정도는 똑같이 좀 바를 수 있잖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압구정 집순이 김혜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백화점 고렴이템들만 싹 모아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비싼 그 값어치를 하는 그런 아이템들만 제가 오늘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파운데이션부터 이제 파우더 그리고 립 제품까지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요새 제가 정말 너무너무 잘 산 아이템을 먼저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바로 샤넬 제품인데요. 화이트 오팔이라는 하이라이터예요. 사실 제가 평소에는 그냥 파운데이션 이제 윤기로, 윤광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광이 나는 걸 좋아해서 인위적인 하이라이터를 막 하거나 하지는 않거든요.
아, 내가 원래 애기 피부인데 이거.
근데 얘는 정말 펄이 너무 예뻐서 제가 시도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보시면 이 안에는 그냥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막상 이렇게 발색을 해보면 오팔, 약간 핑크 오팔로 정말 자연스러운 광이 날 수 있는 그런 하이라이터예요. 그래서 콧대랑 코끝 그리고 이제 눈 밑에 볼 부분에 살짝 발라주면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빛이 반사되면서 그 핑크 오팔 펄이 막 반짝반짝 빛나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뻐서 이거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코끝에다 하면 이걸 진짜 진주알 코끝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정말 꿀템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최근에 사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샤넬의 화이트 오팔 하이라이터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다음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파운데이션 두 개를 가지고 나왔는데 에스티로더의 퓨처리스트 파데입니다. 아직도 제가 이거만한 걸 못 찾았어요. 실물로 봤을 때 자연스럽게 윤기가 나면서 정말 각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정말 내 피부가 정말 좋은 사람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이라 이거는 정말 무조건 써야 되는데, 특히나 이건 색깔도 정말 밝은 색깔부터 다양하게 있어서 호수 선택하기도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의 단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좀 더운 여름이나 이럴 때는 조금 무너짐이 있다라는 거, 윤기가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딱 고정력은 조금 약해요. 그런데도 이만큼 정말 피부를 실제로 봤을 때 좋아 보이게 하는 파데가 없어서 저는 이거는 정말 아마 제가 죽을 때까지 쓰지 않을까 <laughs> 싶은 그런 파운데이션인데, 그거 말고 좀 사진이나 영상에서 조금 더 좋아 보이는 파운데이션을 하나 발견해서 제가 여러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디자이너 리프트 파데예요. 이거는 아무래도 촉촉함은 이 에스티 로더보다는 덜한데 이거는 첫 밀착력이랑 세미 매트하게 마무리가 돼서 이런 영상이나 사진 찍을 때 좀 쓰기에 좋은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아무래도 사진 찍을 때는 이렇게 광이 번질번질하게 많이 나면 좀 얼굴이 좀 커 보이고 좀 안 이뻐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방송할 때도 그렇고 매트하게 딱 마무리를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방송용, 카메라용으로 쓰기에 좀 좋은, 밀착력이 정말 좋은 그런 파운데이션이다. 그래서 여러분 사진 찍을 일이 있으시거나 뭐 영상을 촬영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아르마니 파데를 사용해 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 두 파데 정말 추천을 해드릴게요. 요거는 여름에 쓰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파데였습니다. 제가 가루를 정말 많이 가지고 나왔어요. 요새는 백화점 그런 브랜드가 아니어도 화장품 퀄리티가 워낙 좋기 때문에 사실 뭐 어떤 걸 써도 다 좋아요. 근데 이 파우더만큼 백화점 아이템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로라메르시에 루즈 파우더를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사실 이걸 제가 두 개를 샀는데 이걸 써보고 너무 좋아서 이것까지 샀거든요. 요거는 로라메르시에 트랜스루센트 루즈 파우더 제품인데 이 루즈 파우더가 너무 입자가 곱고 사실 이 로라메르시에 제품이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썼는데 이걸 해야지 위에 뭐 쉐딩이라든지 블러셔라든지 이런 색깔이 발색이 잘 나오면서 아주 피부를 보송보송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꿀템인데 요거보다 하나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게 바로 이 로라메르시에 같은 제품인데 색깔만 달라요. 이거는 조금 더 tone up하고 싶으실 때 요거는 약간 살색 빛이면 이건 완전 핑크톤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뽀용한 그런 피부를 만들고 싶을 때는 요 색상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저 얼굴 전체에 전 요걸 바르고 좀 포인트 되는 뭐 코 부분이나 좀 볼 부분에는 요걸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핑크톤, 요거는 약간 살색톤, 스킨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파운데이션 마무리 고정을 요걸로 하고 있고요. 최근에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많은 유튜버들이 추천을 해주셔서 이 지방시 파우더도 제가 구매를 했어요. 프리즘. 이게 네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보랏빛, 초록빛, 푸른빛. 근데 이거는 정말 tone up에는 최고입니다. 그래서 얼굴을 정말 촤 깔아주기에 너무너무 좋은데 이건 양 조절을 잘못하면 정말 딱 회대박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 조절을 아주 잘 하셔야 되고요. 이거는 사실 좀 유분기를 잡아주는 것도 강하기 때문에 조금 건조해질 수가 있다. 그래서 양 조절이 필수인 그런 제품이다. 로라메르시에 핑크가 좀 뽀용한 핑크톤으로 이제 파우더를 싹 해주는 그런 느낌이라면 이건 좀 하얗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파우더라서 요거 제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 두 제품은 피부 자체를 자연스럽게 tone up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근데 양 조절은 잘 해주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포에버 제품 두 가지를 사실 유분을 이만큼 잘 잡아주는 건 제가 아직 지구상에서 본 적이 없어요. 예, 보신 분들 알려주세요. 그만큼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좀 화장이 무너지고 좀 번질번질 올라오는 기름을 잡기에는 정말 이게 최고다. <laughs> 중간중간 막 코 옆이나 막 이런데 유분이 조금 올라올라고 하는 그런 데다 싹싹싹 발라주면서 이제 요거는 수정 화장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이고, 요거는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메이크업포에버의 미스트 앤 픽스예요. 이게 픽서 기능이 상당히 좋아요. 요게 고정력은 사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분사력이 좀 엄청나게 이렇게 안개 분사처럼 얇게 나오지는 않아서 분사력은 조금 아쉬움이 있지만 정말 고정력만큼은 정말 이 제품이 정말 최고다. 그래서 메이크업포에버 제품 요 픽서티브랑 파우더 요 제품 두 개는 정말 강추하는 제품이고 돈값을 하는 그런 <laughs> 제품이다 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다음에는 제가 이제 구찌 제품을 들고 나왔습니다. 거의 저의 분신과 다름없어요. 요새 제 볼을 책임지고 있는 이제 구찌 제품이고요. 핑크톤인데 애매하게 이게 약간 코랄빛도 살짝 도는 핑크라서 사실 이거는 쿨 웜을 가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뽀용하게 인형볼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가격대는 있지만 뭐 지속력이라든지 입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와서 정말 정말 뽀용한 핑크를 빵 만들기에 그런 좋은 제품이다. 그래서 요거랑 제가 요 디올 제품, 요거는 사실 너무 많이 써서 이제 너덜너덜해졌는데 요 두 제품만큼은 아이돌 메이크업 할 때 쓸만한 그런 정말 뽀용한 핑크. 요거는 블러셔계 정말 양대 산맥 같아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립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 세 제품은요, 사실 제가 기존 영상에서 너무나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아이 또 이거야 이럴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이만큼 좋은 게 없는 걸 어떡해요. 이거 너무너무 좋죠. 이거는 이제 틴트라서 진짜 얼굴에 형광등을 탁 켜주는 그런 정말 디올의 틴트이고요. 이거는 이제 립 맥시마이저입니다. 입술을 약간 글로시하게 만들면서 입술을 볼륨을 주는 그런 제품이라 저는 이건 정말 디올과 헤어질 수 없어요. 너무 디올 제품 제가 좋아하는 게 너무너무 많아서 그래서 요 두 제품이랑 요거 세 개는 정말 고정으로 쓰고 있고, 제가 최근에 구매한 제품이 이제 디올 이제 요 립스틱이에요. 요거는 사실 그 블랙핑크 지수님이 썼더라고요. 우리도 한번 립스틱 정도는 똑같이 좀 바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요거를 사봤는데 사실 요게 조금 매트한 립이어서 색깔 자체는 너무 고급스럽고 우아하고 이걸 베이스 립으로 깔기에 너무나 좋은 그런 립인데 약간 건조하기 때문에 각질 부각이 살짝 있더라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위에 조금 더 촉촉하고 글로시한 걸 좀 발라주셔야 좀 궁합이 잘 맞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265호 루즈 디올 제품이고요. 스킨 톤, 약간 좀 모브톤? 그런 핑크톤이에요. 그래서 베이스 립으로 깔고 위에 발색을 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고 깔끔하게 브러쉬로 발라서 하는 게 저는 더 발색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한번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조르지오 아르마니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요거 너무 좋아하시는 립 마에스트로인데 요게 신상품 최근 4가지 나온 제품 중에서 제가 한 가지를 선택해서 샀어요. 요거는 그냥 좀 맑은 맑은 그런 핑크색인데 이거 너무 예뻐요. 요것도 베이스 립으로 깔기에 너무나 적합한 그런 제품이고 약간 우리가 요새 오버립 자주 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로 오버립을 살짝 퍼트려서 립 라인 그려주면 정말 너무 자연스러운 딸기 우유 색상 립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립 마에스트로 제품입니다. 정말 촉촉하고 윤기도 날 수 있게 립을 만들어주는 립 마에스트로 신제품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이제 백화점 고렴이템, 정말로 돈값하는 그런 제품들만 싹 모아가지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필요하신 제품이 있다면 저 믿고 하나쯤은 투자를 해서 사보시면 정말 후회 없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백화점 고렴이템 영상이었고요. 제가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